안녕하십니까. 리나쌤과 시스템 사고 포개기 마흔여덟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System Thinker가 되기 위한 습관 열한 번째 해보겠습니다. 그간 좀 잠시 쉬었었죠. 지금까지 소개한 습관들 열 가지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big picture, 그 큰 그림을 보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change over time, 시간에 따른 변화에 주목하라는 거죠. 어, 모델링을 하다 보면 change over time behavior 그래프를 어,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어, 시간에 따른 변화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지수성장한다든지 또는 뭐 collapse 한다든지 어, 이런 식으로 요동친다든지 어, 이러한 그 시간에 따른 변화에 주목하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system structure, 구조를 보도록 해라. 네 번째는 mental model, 어, 정신 모델을 바꾸라는 거죠. 어, 시스템 사고의 최종 목적은 개개인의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신의 어, 정신 모델을 바꾸는 것이 목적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changes perspective, 어, 관점을 바꾸라는 거죠. 관점을 바뀌, 바꾸기 위해서는 어, 어떤 시스템의 현상, 더 현상을 바로 보기 위해서 일단은 자신의 판단을 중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경솔하게 기존에 가지고 있던 관점대로 뭔가 결정을 하지 말고 판단을 중지하고 현상을 바로 보기 위해서 자신의 관점을 바꿔서 다른 관점에서 보도록 노력하라는 것이고요. 여섯 번째는 assumptions, 단순화하기 위해서 설정하는 전제 조건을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assumption이라는 개념이 좀 추상적이어서 잘 들어오지 않는데요. 우리말로 한다면 추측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떤 상황을 바로 보기 위해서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전제 조건, 그러니까 이 현상은 내가 볼 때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라고 각자의 추측, 가정을 확인해 봄으로써 현상을 시스템에서 그 모델링 할 때 이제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consider it fully, 충분히 생각하라는 것이고요. 여덟 번째는 leverage, 시스템, 지렛점을 생각하라는 거죠. 지렛점은 다 아시겠지만 작은 힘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의 그 문제 현상에 대해서 어느 부분을 지렛점으로 생각하고 변화를 줄 때 이제 시스템이 바람직한 변화 어, 방향으로 갈 수가 있겠죠. 아홉 번째는 interdependency, circular nature라고 해서 순환한 상호 의존성이라고 했는데요. 시스템이 복잡하고 또 인과관계, 지연, 어, 비선형성과 같은 특성으로 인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한 상호 의존성을 볼 수 있는 어, 능력을 가질 때 system thinker가 된다는 것이지요. 열 번째는 unintended consequences, 의도하지 않은 결과죠. 그래서 시스템이 생각과 다르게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떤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이렇게 열 가지 그 시스템 팅커가 되기 위한 습관을 소개해 보았고요. 오늘은 열한 번째로 System Thinker가 되기 위한 습관, 시간 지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 지연은 여기 그림 한번 보도록 할게요. Time delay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아이가 보면 이렇게 이제 사탕을 먹습니다. 이제 사탕을 늘 자주 먹다 보면 이제 치아가 문제가 생기겠죠. 그럼 이 아이가 이제 치과에 가서 이런 치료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어떤 그 증상이 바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사탕을 지금 먹지만 한참 후에 시간 지연이 있은 후에 이제 치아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상징하는 그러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중심 문장 한번 볼게요. 인과관계를 생각할 때 시간 지연 효과도 같이 고려하는가. 시간 지연에 대해서 염두에 두라는 말이고요. 여기 어, causal loop diagram 한번 보면 A는 B에게 영향을 미치고 B는 A에 또 영향을 미칠 때 순환되어 이렇게 나타날 때 B가 A에 영향을 미칠 때 여기 보면 time delay가 있죠. 시간 지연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어, 보통 이렇게 짝대기 두 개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시간 지연은 이것이 약속이 되겠습니다. 시간 지연은 시스템 사고에서 지연을 고려해야 하는 이유는 시스템의 동작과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시스템이 반직관적으로 counterintuitive로 나타나서 놀라는 이유도 바로 이 지연 현상이 한몫하는 거죠. 그래서 지연이 무섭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섭다. 전혀 생각하지 못하게 못한 방향으로 현, 어, 나타나기 때문에 무섭다라고도 합니다. 여기 체크리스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스템이 변화를 줄 때 원하는 결과를 얻기까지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가? 시간 지연의 영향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변화를 주면 결과가 바로 나타나는가? 시간이 걸린다면 얼마나 걸리나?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체크해 봄으로써 system thinker가 되는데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연을 고려해야 하는 주요 이유 세 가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태적 행동 이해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동태적 행동 이해. 시스템이 살아 움직이니까요. 지연은 시스템 내의 다양한 변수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발생하는 복잡한 동태적 행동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지연은 시스템의 응답 시간을 결정하며 이는 시스템이 새로운 입력이나 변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 지연은 바로 복잡한 동태적 행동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기에 어, 꼭 이 부분을 갖다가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정확한 모델링을 위해서 필요한데요.
시스템의 정확한 모델링을 위해서는 지연을 고려해야 합니다. 지연을 무시하면 시스템의 실제 동작과 모델 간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 이는 잘못된 예측과 결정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 지연을 해야 하는 이유, 정확한 모델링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델링은 수치화한 그 컴퓨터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에 이제 방정식을 넣어서 그 결과를 알아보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시스템 사고 또는 system dynamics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모델링은 약간 좀 이걸 이 시스템 사고가 익숙한 사람에게 보통 하게 되고요. 학교에서는 초등학교 학생들보다는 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어, 적용 가능합니다. 초등학교에서도 몇 년간에 걸쳐서 시스템 사고에 익숙하다면 고학년, 육 학년 같은 경우 모델, 간단한 모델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시스템의 개선 및 최적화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지연을 이해하고 관리함으로써 시스템을 개선하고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시간 지연을 줄이거나 지연을 고려한 시스템 설계를 통해서 더 효율적이고 신뢰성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산 공정에서 각 단계 간 지연을 분석하면 병목 현상을 줄이고 전체의 생산 속도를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세 가지 시스템의 개선 및 최적화를 위해서 또 정확한 모델링을 위해서 또 동태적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시스템의 시간 지연, time delay에 대해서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또 모델링을 통해서 정확한 동작을 예측함으로써 어, 보다 나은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System Thinker가 되기 위한 습관 열한 번째 Time Delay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